삶에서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관계는 지금과의 관계이다. 더 정확히 말하면 지금이 취하고 있는 모든 모습, 즉 지금 존재하는 것들 혹은 지금 일어나는 것들과의 관계이다. 이 지금과의 관계가 기능장애를 일으키면 그 기능장애는 당신이 맞닥뜨리는 모든 관계, 모든 상황에 반영될 것이다. 간단히 말하면 에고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정의할 수 있다. 현재의 순간과의 기능장애적인 관계. 당신이 현재의 순간과 어떤 관계를 맺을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서이다. 일단 일정 수준의 의식에 도달하면 현재의 순간과 어떤 관계를 맺을 것인가도 당신이 결정할 수 있다. 현재의 순간과 친구가 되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적이 되기를 원하는가? 현재의 순간은 삶과 분리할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는 삶과 어떤 관계가 되고 싶은가를 결정하는 것이다. 일단 현재의 순간과 친구가 되기를 원한다고 결정하면 먼저 당신이 첫걸음을 내딛어야 한다. 그것을 향해 우호적으로 다가가 그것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든 친구답게 환영하는 것이다. 그러면 머지않아 그 결과를 보게 될 것이다. 그때 삶 쪽에서도 당신을 향해 우호적으로 다가온다. 사람들은 협조적이 되고 상황도 협력적이 된다. 한 가지 결정이 당신의 현실 전체를 변화시킨다. 그러나 그 결정을 몇 번이나 반복해야 한다. 그것이 삶의 자연스러운 방식이 될 때까지.
현재의 순간을 친구로 삼으려는 결정은 에고의 종말을 의미한다. 에고는 결코 현재의 순간과 사이좋게 되지 않는다. 다시 말해 삶과 조화를 이룰 수 없다. 에고의 본성 자체가 현재의 순간을 무시하고 저항하고 가치를 깎아내리게 되어 있기 때문이다. 에고는 시간 속에서 살아간다. 에고가 강할수록 삶은 한층 더 시간에 지배된다. 그렇게 되면 당신이 하는 거의 모든 생각이 과거 또는 미래와 관련된 것이 되어버리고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가 과거에 의해 결정되며 자기 실현을 미래에 의존한다. 두려움, 불안, 기대, 후회, 죄책감, 분노 등은 의식이 시간에 얽매여 기능장애 상태가 되어 있음을 보여준다. 무저항은 우주의 가장 큰 힘을 여는 열쇠이다. 그 힘에 의해 의식, 즉 영혼이 형상의 갇힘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 무엇이 존재하든 무엇이 일어나든 형상에 대해 마음속에서 저항하지 않는다는 것은 형상의 절대적 실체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저항하면 당신 자신의 형상 정체성인 에고를 포함해 세상과 세상의 일들이 실제보다도 더 현실성 있어지고 더 견고하고 더 영속적으로 보인다. 세상과 에고에게 무게와 절대적 의미를 부여하고 자기 자신과 세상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게 된다. 그렇게 되면 형상들의 놀이를 생존 경쟁으로 오해하고 그 오해가 당신의 인식일 때 그것은 당신의 현실이 된다.
일어나는 많은 일들, 삶이 취하는 많은 형상들은 본래 한순간의 꿈에 지나지 않는다. 모든 것이 흘러간다. 사물도 육체도 에고도 사건도 상황도 생각도 감정도 욕망도 야망도 두려움도 드라마도 모든 것은 무척 중요한 것처럼 가장하고서 왔다가 당신이 알아차리기도 전에 가버린다. 그것들이 나온 무의 세계 속으로 사라져간다. 그것들은 정말 실재하는 것이었을까? 그것들은 하나의 꿈, 형상의 꿈 이상인 적이 있었을까? 꿈이 있고 그 꿈을 꾸는 자가 있다. 꿈은 형상들의 일시적인 놀이다. 그것이 이 세계이다. 상대적으로는 실재하지만 절대적으로는 실재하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거기 꿈꾸는 자, 절대적 실체가 있다. 그 안에서 형상들은 왔다가 간다. 꿈꾸는 자는 개인이 아니다. 개인도 꿈의 일부이다. 꿈을 꾸는 자는 그 안에서 꿈이 나타나고 꿈을 가능하게 하는 토대이다. 그것이 상대적인 것 배후의 절대적인 것, 시간 배후의 시간 없음, 형상의 내부와 배후에 있는 의식이다. 꿈꾸는 자는 의식 그 자체이다. 그것이 당신 자신이다. 꿈속에서 깨어나는 것. 그것이 지금 우리의 목적이다. 우리가 그 꿈 안에서 깨어나면 에고가 만들어낸 지구상의 드라마는 끝이 나고 더 평온하고 경이로운 꿈이 일어난다. 이것이 새로운 지구이다.